자, 어제 MK스포츠를 통해서 또 보도가 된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. 단독 기사가 또 나왔었는데 삼성 라이온즈가 홍준학 단장을 경질하고 또 그 자리에 이종열 해설위원을 고려하고 있다라는 이제 기사가 또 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2024년 삼성의 큰 소용돌이가 몰아칠 예정인데요. 바로 홍준학 단장이 물러날 예정이라는 것이죠. 새 판짜기에 돌입한 삼성, 이종열 위원을 신임 단장으로 선임할 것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. 7년여 동안 구단을 이끈 홍준학 단장, 이제 일선에서 물러날 예정이라고 보이는데요. 사실 뭐 7년 동안 뭐 가을 야구 한 차례 또 있기는 했습니다. 2021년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, 그때 이제 정규 시즌 2위로 가을 야구를 가서 또 이제 플레이오프에서 또 패배를 하면서 3위로, 결국은 최종 3위로 마무리를 했었는데, 이 또 그동안 성과가 또 나지 않았다라는 게 계속 결정적이었던 것 같습니다.
뭐 예전에 삼성하면 막강한 전력이라는 생각이 딱 떠오르잖아요. 근데 그 시절이 지나도 한참 지났죠. 예전만큼 삼성이 그 후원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좀 적다 보니까 그렇게 완벽한 팀을 못 꾸렸어요.
네.
근데 사실은 뭐 단장 혼자서 그걸 다 꾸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. 뭐 돈을 받아야 꾸리는 거지. 뭐 그런 면을 봤을 때 글쎄요, 뭐 지금 아직 결정은 나지 않았지만 새 단장이 온다면은 그런 점에서 좀 전폭적으로 좀 지지를 해주고 지원도 해주고.
지원 같은 것들도, 네.
근데 저는 이런 기사가 좀 미리 나온다는 게 난 결정이 난 다음에 나왔으면 좋겠어요. 이거 이제 들어가는 사람도 그렇고 나오는 사람도 그렇고 되게 그 기간 동안에 서로 민망해지는 거고, 그리고 뭐 미리 막 이름 나오면 또 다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고, 좀 안 그래도 좀 조용히 있다가 갑자기 확 터뜨렸으면 좋겠어요.
아. 민망하잖아요, 그죠? 네. 아, 그런 부분은 또 확실히 또 말씀하실 수 있는 그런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지금 삼성은 연봉 2등인 팀인데 성적이 왜 이러죠?
예.
연봉 총액 2위 팀인데 또 돈이 없지는 않죠. 그러니까 저도 이제 뭐 제일라이온즈다, 이제 삼성 라이온즈가 아니라 제일라이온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채팅창에 있는데, 그래서 이제 매년 그 뭐 모기업에서 이제 나오는 그 지원금 같은 거 있잖아요. 이제 그런 걸 또 살펴봤을 때 막 그렇게 또 크게 드라마틱하게는 또 안 줄었더라고요. 그 FA 사오는 것도 보면은 뭐 지금 오재일 선수도 또 사왔고, 뭐 우규민 선수도 또 사왔고, 뭐 이런 그 투자에 있어서 좀 FA로 영입한 선수들 중에서 좀 두각을 드러낸 선수는 그동안 뭐 강민호 선수밖에 또 없었다라는 것도 좀 많이 아쉬워하시는 것 같고, 여러모로 좀 선택에 있어서도 아쉬웠던 부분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
그런가요? <laughs> 예전에 워낙에 지원이 컸다가 지금은 뭐 다른 팀에 비해서 크게 적지도 않고 크게 많지도 않으니까 그래서 아마 그런 건 상대적으로 그런 비교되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 그쵸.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게 차이가 삼성과 나머지 구단들의 차이가 좀 이만큼 있었다고 한다면, 지금은 사실 다른 구단들도 돈 많이 쓰는데 뭐 삼성도 많이 많이 쓴다고 하더라도 이게 예전과 비교해서는 그 격차가 좀 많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
근데 이게 삼성 라이온즈 이 야구단뿐만 아니라 지금 뭐 축구단은 지금 뭐 강등 위기이기도 하고요. 뭐 농구단도 그렇고 뭐 배구단도 그렇고 여러모로 지금 삼성 스포츠단이 전체적으로 좀 투자를 줄여가고 있는 것은 또 사실이기 때문에 이런 삼성 라이온즈의 이 교체, 변혁 이런 거는 좀 약간 이례적인 것 같기도 합니다.
<laughs> 그 삼성이 세계적인 기업이다 보니까 다른 거 경쟁할 게 많잖아요.
네. 그쵸.
그래서 <laughs> 여기서 여기까지 경쟁을 막 하기가 좀 그런가?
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스포츠단을 운영하는 그 이유가 사실은 이제 홍보 목적 아니겠습니까? 이 구단의 뭐 이미지를 제고하고 뭐 그런 부분일 텐데 사실 삼성이 이제는 <laughs> 사실 스포츠단을 운영하면서 뭔가 그 어필할 만한 그 포인트들이 사실 좀 줄어들었을 것 같기는 해요. 그래서 이제 그 스포츠단을 다 묶어서 넘기려고 했었다라는 얘기도 예전에는 또 있었었거든요. 네.
뭐 그런 썰은 있더라고요.
네네.
예.
이루어지지는 또 않았었고 어쨌든 삼성 라이온즈의 올 시즌을 좀 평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올 시즌 60승 1무 80패로 리그 8위에 처져 있는 그런 상황. 박진만 감독 선임으로 야심차게 출발한 시즌이었고 또 기대치도 좀 높았습니다만 시즌 내내 하위권에 허덕이면서 실망스러운 성적으로 시즌 마무리 앞두고 있습니다. 올 시즌 중반부터 구단 수뇌부에 대한 책임론이 거세졌고 지금 채팅창에도 뭐 하위권이어도 단장만 바뀐다면 만족한다라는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 좀 있으신 것 같아요. 올 시즌 삼성 좀 어떠셨습니까, 위원님? 쭉쭉 보셨을 때요.
그래서 뭐 기대도 컸고 그리고 또 박진만 감독이 그 연습도 좀 예전과 다르게 좀 이렇게 빡세게 시켰죠. 뭐 그러면서 이제 부활을 노렸는데 한 시즌 그렇게 준비한다고 해서 그 전체적인 팀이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.
네.
그게 이제 조금씩 쌓이면서 올라가는 건데 그래서 한 시즌에서 사실 뭐 못 올라가는 거는 뭐 6이나 뭐 10이나 똑같은 건데 한 시즌 가지고 이렇게 평가하기 좀 어렵죠.
네.
너무 좀 박해요. 그리고 또 단장이 바뀌는 것도 바뀌는 거지만 팀 전체적인 그런 레벨이 올라가야 돼요.
네.
예, 그걸 좀 천천히 뿌려나가야지 누구 하나 바뀐다고 잘 되고 누구 하나 바뀐다고 못 되고 그러지는 않거든요.
그러니까 단장 하나만 바뀌어서는 이제 뭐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을 수는 없을 것 같고.
단장이 바뀌어서 많이 갔어요.
네.
단장이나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직책으로 내려가는 사람들 있잖아요. 이 사람들은 사실은 거기 토백이가 아니에요.
네.
어떻게 보면 뜨내기 손님인가 똑같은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단장이라든지 뭐 사장으로 가는 사람들이 그 프론트를 어떻게 장악하고 어떻게 꾸려가 나가고 그리고 또 어떻게 이끌어가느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. 내 사람으로 만들어서 내가 여기를 다 통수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그런데 이제 뭐 손님처럼 왔다가 가고 그리고 또 거기 내부에 있는 사람들이 아, 저 사람은 뭐 왔다 갈 사람이니까 이런 생각을 가지면은 절대 누가 온다고 해서 좋아지질 않거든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이게 본사에서 파견 나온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. 또 이제 야구단 같은 경우에 이제 한직이다, 혹은 이제 뭐 귀향이다, 뭐 이런 얘기까지도 과거에는 있었었는데 그런 마인드로 이제 접근하는 분들이 좀 이제는 더 이상 단장을 하면 안 되겠다라는 거.
네. 그 두산이 잘 되는 이유가요.
네.
두산 단장님은, 예, 김태형 단장은 매니저부터 하셨어요.
김태룡 단장. 네. 진짜 오래 하셨죠.
뭐 제가 선수 때 매니저였어요. 그러다가 계속 성장하고 성장하고 단장이 됐어요. 그러니까 이 그 프론트의 결속력이 굉장히 대단한 팀이에요.
아하.
그런 점을 생각을 해요. 누가 엄청난 사람이어서 단장을 해서 뭐 돈을 다른 팀에 비해서 두세 배 쓴다면 모를까. 그렇지 않다면은 이거는 그 결속력이 어떻게 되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.
아, 그렇습니다. 실베스타님, 그룹 후원이 문제가 아니라 그동안 신인 지명부터 육성 방향이 또 잘못된 것입니다. 요런 것들. 육성도 꽤 실패했죠. 육성이 문제네요. 요런 얘기들. 그러니까 이제 단장이 바뀌고 나서 여러모로 이제 인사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좀 프런트에 물갈이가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말씀 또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저도 이거는 맞아요. 이제 맥콜로버님이 홍준학 단장도 사원부터 올라간 그 신화이기는 한데 <laughs> 김태룡 단장님과는 약간은 좀 뭔가 차이가 좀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.
네. 아, 김태형 선수들하고 부딪히면서 올라갔잖아요.
그렇구나.
예. 우리 저 김태형 단장님한테 옛날에는 형이라 그랬어요.
아하, 롯데 매니저부터 해서 두산으로 이직해서 운영팀장, 단장까지 올라온 입지전한 인물이죠. 이런 얘기 또 판다옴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삼성 프런트는 또 7년 동안 결속력 뭐 이런 얘기 JM 성님께서 또 의문을 제기하시기도 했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. 새 단장 후보로는 이제 이종열 신임 단장이 이 하마평에 오르고 있습니다. 하지만 현재 구단 임원진이 관련 내용을 진행하고 있기에 구단 차원에서 공식적으로는 드릴 말씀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종열 위원, 안경현 의원님께서 알고 계시는 이종열 위원 어떤 인물이신지 또 간단하게 좀 알 수 있을까요?
뭐 되게 스마트하죠. 스마트하고 가지고 있는 그런 레퍼런스도 있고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뭐 단장을 한다면 잘할 거예요.
네.
그래서 저는 단장을 누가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감독을 잘못 뽑았네, 단장을 잘못 뽑았네 그런 건 없어요. 그 사람 가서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거지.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잘못 뽑았다고 <laughs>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.
그렇죠.
그렇죠?
네.
그런 거예요. 그냥 이종열 감독 저기 단장이 만약에 된다면은 가서 이 프런트들하고 어떻게 융화가 되는지가 중요해요. 원래 이제 그 프론트에 보면은 뭐 마케팅 팀도 있고 그리고 또 현장 그것도 있고 여러 가지 부서가 있잖아요. 다 독립적으로 본인들이 일을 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프론트의 그 장은 단장이거든요.
그렇죠.
이 단장이 갔을 때 이 각 부서가 이 단장하고 어떻게 또 소통을 하느냐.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그 소통 없으면은 따로따로 놀면은 누가 가도 힘들어요.
아, 그렇습니다. 네. 한현옥님 해설하실 때 봤을 때는 정말 해박하고 또 겸손해 보이셨어요. 이런 얘기 하셨고 90년대부터 노트북 들고 다니면서 공부하신 분이랍니다. 이종열 위원 세라피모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저도 이제 해설위원 하실 때 굉장히 좀 뭔가 이 최신 이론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잘 알고 계시고 그거를 또 이제 접목하는 데 있어서 해설에 접목하는 데 있어서 되게 유연하게 적용을 하신다라는 생각을 들었었는데 이게 어쨌든 구단 운영하는 데 있어서도 좀 도움이 될까요? 이게 공부하는 단장, 요게 요즘 좀 트렌드잖아요. 공부하는 야구인, 요게 좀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, 위원님.
근데 공부한 거를 프론트에 들어가서 그거를 퍼뜨릴 수 있어야 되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안 받아주면은 그 공부 100년 해도 소용없는 거 아니에요. 내가 공부를 이만큼 했으니까 이 팀에다 이만큼 갖다가 넣어보겠다고 마음을 가지고 들어갔는데 이만큼을 가지고 가는데 이게 딱 튀어져 나오면은 그 공부가 그럼 어떡할 거예요?
네. 그렇죠.
그래서 딱 단장으로 선임을 하거나 단장이 됐으면 그때는 프론트도 거기 도와줘야 돼요.
그렇죠. 일단은 또 하나가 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계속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.
네.
이종열 해설위원도 73 동기들이 현장이나 프런트에 다 가서 내심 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텐데 이번에 제대로 실력 발휘 가능하겠죠. 해설 들어보면 공부도 또 많이 하시던데요. 판다옴님께서도 짚어주셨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이제 보시는 이미지가 대부분은 좀 비슷하신 것 같아요. 스마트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이런 부분, 이게 과연 이제 삼성을 어떻게 바꿔갈지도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이종열 해설위원 오래 기간 해설위원과 더불어서 국가대표팀 코치 역할까지 또 소화를 했습니다. 91년 LG 입단해서 프로 생활 시작한 뒤 2009년까지 LG에서만 뛴 원클럽맨인데요. 은퇴 후 지도자 생활, 그리고 이제 해설위원, 국가대표팀 전력분석원, 그리고 소비 코치까지 또 소화를 한 잔뼈가 정말 정말 굵은 그런 분이신 것 같습니다. 데이터 전문가로 이종열 위원을 높게 평가해서 신인 단장 선임을 결정한 것으로 보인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, 이제 야구인 출신 단장들이 정말 많이 생기지 않았습니까? 위원님이 생각하시는 야구인 출신 단장들의 장점이라고 할까요? 뭐가 좀 있을까요?
근데 현장을 많이 알죠. 그 야구인 출신이 아니라면은 저 선수가 왜 시합을 나가는지, 저 선수가 왜 시합을 못 나가는지 거기에 대한 판단을 잘 못해요.
네.
본인이 봤을 때, 내가 이제 TV 봤을 때 잘했던 생각만 가지고 프론트에서 왜 쟤는 시합 안 나가? 왜 안 내보내? 지금 성적 안 좋은데.
그렇죠.
이런 경우가 생기는데 그 야구인들이 가면은 그런 부분에서는 좀 잘 판단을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뭐 사실은 그 스카우트들도 있고 다 있겠지만 그래도 야구인이 같이 보는 면에서는 회의가 가능하거든요.
네.
숫자만 가지고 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면도 좋고, 근데 다만 그룹에서 온 분들에 비해서 그룹에서의 영향력은 너무 적기 때문에 그런 문제는 있죠.
아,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마케팅 위주에서 현장 위주로 바뀐다니까 달라지기는 하겠죠. JM 성님 얘기를 해주셨고, 그렇죠. 결국 안에 박혀있는 돌들이 말을 잘 듣느냐 아니냐의 문제인 건가? 옴뇸뇸뇸님께서도 얘기를 해주셨습니다.